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하나님 말씀 앞에 함께 나올 수 있어서 참 감사합니다. 혹시 따뜻한 차 한 잔 준비하셨나요? 편안하게 앉으셔서 천천히 들어주세요. 오늘 우리가 함께 볼 말씀은 마태복음 일 장입니다. 에이, 마태복음 일 장이요? 그거 족보 나오는 장 아닌가요? 아브라함이 누구를 낳고 누가 누구를 낳고 그 지루한 이름들 말이에요? 맞아요. 많은 분들이 마태복음 일 장 하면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어요. 목사님, 그 장은 그냥 넘어가면 안 될까요? 하시더라고요. 하지만 여러분, 제가 오늘 정말 흥미진진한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이 지루해 보이는 족보 속에 얼마나 놀라운 이야기들이 숨어 있는지 아세요? 이건 단순한 이름 나열이 아니에요. 이건 하나님의 드라마예요. 이천 년에 걸친 구원의 역사가 이 족보 안에 다 들어있어요. 여러분도 집에 족보 있으시죠? 옛날 양반집에는 족보가 참 중요했어요. 우리 조상이 누구고 우리 뿌리가 어디인지 그거 아는 게 참 중요했잖아요. 제사 지낼 때도 꺼내보고 손주들에게 우리 조상은 말이야 하면서 이야기해 주고요. 그런데 마태복음의 족보는 그냥 집안 자랑이 아니에요. 이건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 속에서 구원자를 보내실 준비를 하셨는지 보여주는 거예요. 아브라함부터 시작해서 예수님까지 사십이 대에 걸친 긴 여정이에요. 그리고 이 족보 뒤에는 요셉의 이야기가 나와요. 약혼녀가 임신했다는 소식을 듣고 고민하는 요셉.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요? 그때 하나님께서 꿈에 나타나셔서 말씀하세요. 두려워하지 말라. 그 아이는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이름이 나와요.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뜻이에요. 이게 바로 크리스마스의 진짜 의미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혼자 두지 않으시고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오늘 이 시간에 우리는 세 가지를 배울 거예요. 첫째, 족보 속에 숨겨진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
둘째, 요셉의 의로운 결단. 셋째, 임마누엘이신 예수님. 준비되셨나요? 그럼 이제 마태복음 일 장의 세계로 함께 들어가 봅시다. 지루할 거라고요? 천만에요. 이건 세상에서 가장 재미있는 가족 이야기예요. 자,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을 볼까요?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보세요. 맨 처음부터 예수님을 소개해요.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이라고요. 왜 하필 이 두 사람일까요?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이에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시면서 약속하셨어요. 내 후손을 통해 세상 모든 민족이 복을 받을 것이다. 그 약속이 예수님을 통해 이루어진 거예요. 다윗은 왕이에요. 이스라엘의 가장 위대한 왕이었죠. 하나님께서 다윗에게도 약속하셨어요. 네 왕위가 영원히 견고할 것이다. 그 약속도 예수님을 통해 이루어졌어요. 그러니까 마태는 맨 처음부터 선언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바로 그 약속의 성취시다. 이제 족보가 시작돼요. 아브라함부터 한 사람 한 사람 이름을 불러요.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이 야곱을 낳고, 야곱이 유다와 그의 형제들을 낳고. 여기서 잠깐 재미있는 게 뭔지 아세요? 보통 족보에는 아들 이름만 나오잖아요. 그런데 마태복음 족보에는 여자 이름이 네 명이나 나와요. 그것도 아주 특별한 여자들이에요. 첫 번째 다말. 유다의 며느리예요. 그런데 이 사람 이야기가 좀 복잡해요. 시아버지를 속여서 아이를 낳았거든요. 창세기 삼십팔 장에 나오는데 참 난처한 이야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이 다말을 예수님의 족보에 넣으셨어요. 두 번째 라합. 여리고 성의 기생이었어요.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 정탐꾼들을 숨겨준 용감한 여자죠. 기생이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이 라합도 예수님의 족보에 넣으셨어요. 세 번째 룻. 모압 여자예요. 이방인이에요. 하지만 시어머니 나오미를 끝까지 섬긴 효부예요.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하고 고백한 아름다운 믿음의 여인이에요. 하나님은 이 룻도 예수님의 족보에 넣으셨어요. 네 번째는 이름이 직접 안 나와요. 우리아의 아내라고만 나와요. 밧세바예요.
다윗 왕이 우리아의 아내를 범했잖아요. 그 수치스러운 사건을 마태는 감추지 않아요. 우리아의 아내라고 분명히 기록해요. 여러분, 이게 무슨 뜻일까요? 하나님께서 왜 이런 사람들을 예수님의 족보에 넣으셨을까요? 제가 생각하기에 이건 희망의 메시지예요. 하나님은 완벽한 사람만 쓰시는 게 아니에요. 부족한 사람, 실수한 사람, 죄 지은 사람도 쓰세요. 이방인도 쓰시고 여자도 쓰시고 천한 신분의 사람도 쓰세요. 우리 인생을 돌아보면 어때요? 완벽하게 산 사람 있어요? 없어요. 다들 실수도 하고 잘못도 하고 후회되는 일도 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세요. 오히려 우리를 통해 놀라운 일을 하세요. 족보를 계속 보면 바벨론으로 사로잡혀간 후라는 말이 나와요. 이스라엘의 가장 어두운 시기예요. 나라가 망했어요. 백성들이 포로로 끌려갔어요. 모든 게 끝난 것 같았어요. 하지만 하나님의 계획은 멈추지 않았어요. 바벨론에서도 포로 생활 중에도 하나님의 구원 역사는 계속됐어요. 스룹바벨이 나오고 또 여러 세대가 지나고 결국 요셉과 마리아에게 이르러요. 여러분, 인생이 힘들 때 있잖아요. 이제 끝이구나. 모든 게 망했구나 싶을 때요. 하지만 하나님의 계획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크고 길어요. 우리 눈에는 끝처럼 보여도 하나님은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고 계세요. 자, 이제 십팔 절부터 진짜 이야기가 시작돼요. 요셉과 마리아의 이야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상상해 보세요. 요셉과 마리아는 약혼한 사이예요. 당시 유대 풍습의 약혼은 결혼만큼이나 중요했어요. 약혼 기간이 보통 일 년 정도 됐는데 그 기간에는 함께 살지 않았어요. 그런데 마리아가 임신한 거예요. 요셉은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십구 절을 보세요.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었어요.
율법을 잘 지키는 사람이었어요. 율법대로 하면 간음한 여자는 돌로 쳐 죽여야 해요. 무서운 율법이죠. 그런데 요셉은 어떻게 했어요? 마리아를 사랑했어요. 차마 드러내서 망신시킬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가만히 끈차했어요. 조용히 파혼하자고요. 사람들이 모르게요. 여러분, 이게 참 어려운 결정이에요. 율법도 지켜야 하고 사랑하는 사람도 보호해야 하고. 요셉은 얼마나 고민했을까요? 밤새 잠도 못 자고 고민했을 거예요. 그날 밤 요셉이 잠들었어요. 그런데 꿈에 천사가 나타났어요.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천사가 요셉을 뭐라고 불렀어요? 다윗의 자손 요셉아라고 불렀어요. 요셉에게 신분을 상기시켜주는 거예요. 너는 다윗의 후손이다. 하나님의 약속을 이어받은 사람이다. 그리고 말해요. 무서워하지 말라. 요셉이 무서워했던 거예요. 마리아를 데려오는 게 두려웠어요. 사람들이 뭐라고 할까, 율법을 어기는 건 아닐까, 온갖 걱정이 다 됐을 거예요. 하지만 천사가 말해요. 성령으로 잉태됐다. 이건 하나님의 일이다. 그러니까 무서워하지 말고 마리아를 네 아내로 맞아들여라. 그리고 아기 이름까지 알려줘요. 예수라고 지어라. 예수라는 이름은 히브리어로 여호수아인데 하나님이 구원하신다는 뜻이에요. 이 아기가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할 거라고요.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 이게 오늘의 핵심이에요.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여금 말씀하신 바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심을 이루려 하심이라. 이를 번역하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임마누엘, 얼마나 아름다운 이름인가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 여러분, 인생 살다 보면 외로울 때 많잖아요.
배우자 먼저 보내고 혼자 사실 때 자식들은 다 바빠서 연락도 잘 안 되고 친구들은 하나둘 세상 떠나고 그럴 때 정말 외로워요. 건강이 안 좋아서 병원 침대에 누워 있을 때도 외로워요. 아무도 내 아픔을 다 이해 못해요. 혼자 끙끙 앓아야 해요. 밤에 잠 안 올 때도 외로워요. 온갖 걱정이 다 밀려와요. 돈 걱정, 건강 걱정, 자식 걱정. 캄캄한 밤이 참 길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세요. 임마누엘, 내가 너와 함께 있다. 혼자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함께 하세요. 아프면 함께 아파하시고, 외로우면 함께 계시고, 무서우면 함께 지켜주세요. 이게 바로 예수님이 오신 이유예요. 하나님이 우리 곁에 오셨어요. 먼 하늘에서 내려다 보시기만 하는 게 아니라 직접 우리 가운데 오셨어요. 이십사 절을 보세요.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낳음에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요셉이 어떻게 했어요? 순종했어요. 꿈에서 깨자마자 바로 행동했어요. 마리아를 데려왔어요. 여러분, 이게 쉬운 결정이었을까요? 천만에요. 주변 사람들이 뭐라고 했겠어요? 수군수군했겠죠. 저 요셉이라는 사람 약혼녀가 임신했는데 그래도 결혼했대. 참 이상한 사람이야. 저 여자 누구 아이를 가진 거야? 온갖 험한 소리 다 들었을 거예요. 하지만 요셉은 개의치 않았어요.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셨으니까 했어요. 그게 의로운 사람의 모습이에요. 의롭다는 게 뭐예요? 율법을 딱딱하게 지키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는 거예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순종하는 거예요. 요셉은 마리아를 아내로 맞았지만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않았어요. 예수님이 정말로 성령으로 잉태되셨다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그리고 아기가 태어났어요. 요셉은 하나님이 명하신 대로 이름을 예수라고 지었어요. 여러분, 지금까지 우리가 본 족보와 탄생 이야기를 정리해 볼까요? 첫째, 하나님의 계획은 길어요. 아브라함부터 예수님까지 이천 년이 걸렸어요. 사십이 대가 걸렸어요. 하나님은 서두르지 않으세요.
때가 되면 이루세요. 우리도 기도했는데 응답이 안 온다고 조급해하지 마세요. 하나님의 때가 있어요. 하나님은 가장 좋은 때에 가장 좋은 방법으로 응답하세요. 둘째, 하나님은 불완전한 사람을 쓰세요. 다말처럼, 라합처럼, 룻처럼, 밧세바처럼 부족한 사람들을 통해 일하세요. 그러니까 나는 부족해, 나는 죄인이야, 나는 쓸모없어 하고 포기하지 마세요. 하나님은 여러분을 쓰고 싶어 하세요. 여러분을 통해 놀라운 일을 하고 싶어 하세요. 셋째, 하나님은 인간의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으로 일하세요. 동정녀 마리아가 성령으로 잉태한 것처럼 우리가 상상도 못할 방법으로 일하세요. 그러니까 이건 불가능해, 이건 말이 안 돼 하고 단정 짓지 마세요. 하나님께는 불가능이 없어요. 넷째, 순종이 중요해요. 요셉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바로 순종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뭐라고 하든 이해가 안 되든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시면 하는 거예요. 다섯째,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세요. 이게 가장 중요한 메시지예요. 여러분은 혼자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언제나 함께 하세요. 아침에 눈 뜰 때도 함께 하시고, 밥 먹을 때도 함께 하시고, 길 걸을 때도 함께 하시고, 밤에 잠잘 때도 함께 하세요. 슬플 때도 기쁠 때도 아플 때도 건강할 때도 늘 함께 하세요. 여러분, 혹시 요즘 외롭지 않으세요? 혹시 하나님이 멀게 느껴지지 않으세요? 그렇다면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세요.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 예수님이 오신 건 바로 이것 때문이에요. 우리 곁에 함께 계시려고 오신 거예요. 우리를 혼자 두지 않으려고 오신 거예요. 제가 한 할머니 이야기를 들었어요. 그분은 구십 세가 넘으셨는데 혼자 사셨어요. 자식들은 다 외국에 있고 남편은 오래전에 돌아가셨어요. 몸도 불편해서 거동이 힘드셨어요. 어느 날 교회 권사님이 심방을 갔어요. 할머니, 혼자 사시니까 외롭지 않으세요? 하고 물었대요. 그랬더니 할머니가 빙그레 웃으시면서 대답하셨대요. 외롭긴 뭐가 외로워요.
예수님이 늘 여기 계시는데요. 저기 저 의자에도 앉아 계시고, 밤에 잘 때도 곁에 계시고, 밥 먹을 때도 같이 드시고, 난 혼자가 아니에요. 이게 바로 임마누엘의 신앙이에요. 눈에 보이지 않지만 예수님이 함께 계시다는 걸 믿는 거예요. 여러분도 그렇게 믿으세요. 지금 이 순간에도 예수님이 여러분 곁에 계세요. 이 말씀을 듣는 지금도, 차를 마시는 지금도, 이따가 잠자리에 드실 때도, 내일 아침 일어나실 때도 늘 함께 계세요. 그러니까 외로워하지 마세요. 두려워하지 마세요. 염려하지 마세요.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세요. 자, 오늘 우리가 마태복음 일 장을 통해 무엇을 배웠나요? 하나님은 오랜 세월 동안 예수님을 보내실 계획을 준비하셨어요. 완벽한 사람들만 쓰신 게 아니라 부족한 사람들도 쓰셨어요. 바벨론 포로 같은 어두운 시기에도 계획을 멈추지 않으셨어요. 그리고 때가 되자 동정녀 마리아를 통해 예수님을 보내셨어요. 의로운 요셉은 하나님의 뜻에 순종했어요. 사람들의 비난을 무릅쓰고 마리아를 아내로 맞았어요. 그렇게 태어나신 예수님의 이름은 임마누엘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뜻이에요. 이게 바로 크리스마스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직접 우리 가운데 오신 거예요. 우리를 혼자 두지 않으시려고 오신 거예요. 여러분의 인생에도 하나님의 계획이 있어요. 지금은 이해가 안 되고 힘들고 외로워도 하나님은 여러분과 함께 계세요. 여러분을 통해 놀라운 일을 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부터 이렇게 고백하세요. 임마누엘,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신다. 나는 혼자가 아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주님, 오늘도 저와 함께 해주세요 하고 기도하세요. 밤에 잠들기 전에 주님, 오늘도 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고 감사하세요. 그러면 여러분의 하루가 달라질 거예요. 같은 하루를 살아도 임마누엘 하나님과 함께 사는 하루가 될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마태복음 이 장을 보겠습니다. 동방 박사들이 별을 따라 아기 예수님을 찾아오는 이야기예요. 정말 재미있는 이야기예요. 그때까지 건강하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늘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임마누엘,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계십니다. 안녕히 계세요.